관해탄 한 가운데 셀수 없이 많은 일본군의 배가 조선을 향하고 있다. 우 선봉장 이츠키, 좌 선봉장 렌카, 양 날개를 이끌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2번대 대장 가토 기요마사가 보인다. 이츠키, 이츠키. 저기가 조선의 땅이다 조선 준비가 되었는가? 네일 so, so, s 대륙의 힘이 두렵나 저는 힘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신국의 아들 딸이지. 상륙하면 그 즉시 렌카에게 정찰들을 이끌고 동로로 북상 중인 고니시의 부대를 따라잡아 설피라 관백께서는 조선의 왕게 보낸 답 이 <laughs> 얼마나 아름다운가. 신고! 천원이 다스리는 영혼 달려라! 광백의 은혜로 열등한 민족들을 개몽시켜 주려는 데그뜻 또한 참된다 갈라리에 비친 상처들이보여 사롱에 달린 피에 묻은 흔적들 맹목목에서 살려다가 비명소리 들려와 단검로 조선을 넘어 명나라로 향하네 신바라네온 세상이 무릎 꿇어 절하네. 도착할 수가 없다. 잠시 숨어줘 사냥을 시작해 마주친 눈 뒤엔 돌처럼 굳어가 죽음의 공포. 살날 순간에 모든게 끝날 거야. 이 얼마나 기다리던 순간이던데? 하하하하하하. <laughs> 실무 참가품. 정무의정을태였어 영주다이묘가 되어 나의 백성인 나의 깃발 아래서 평화 누려 목숨을 지켜 살려줄 테야 기를 키 사람의 한 평생 기어야 백년 어찌 한 곳에 살아가려? 국가가 멀고 산하가 막혀도 관계 없어! 우린 대명나라 고으로갈 테니 조선의 길을 여시오 어미가 나를 인태할지오. 후만의 붉은 태양이 들어와 그 빛이 온 세상을 비췄소. 길을 열지 않으면 나 태양 아래 조선의 모든 것이 불타 쓰지리던지